토스가 얘로 나왔어. 백조기가 어제 아, 갑시다. 배터리 적정하게 쓰면서 다닐 겁니다. 오늘 배터리 아끼면서 다닐 거예요. 오늘은 백조기 낚시 나왔습니다. 벨리보트로 즐기는 백조기. 어, 재밌는 하루, 어, 맛있는 반찬거리 만들어서 가겠습니다. 어, 이따가 영상으로 백조기 입질이나 아니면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차요. 예. 예. 오늘 쓰고 있는 장비는 바낙스 챔프, 어, 라이트 로드의 대명사죠. 어, 쭈꾸미, 갑오징어, 어, 좀 대상어종이 좀 어, 헤비한 거는 광어 정도까지, 광어, 광어 오자도 랜딩이 가능한, 제 경험으로는 어, 오십오 정도까지 랜딩했었던 챔프. 오늘도 어, 재밌는 생활 낚시 하겠습니다. 채비 보여드리겠습니다. 갯지렁이를 주둥이 뭅니다. 뭅니다. 조심하시고, 주둥이 먼저 찔러 넣고 쭉쭉쭉 밀어 넣고 바늘 귀를 빼내서 이렇게 바늘귀가 나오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닥에 내리면 정말 두두두두두 그럽니다. 뭐 특별한 낚시 기법은 없고요. 그냥 그러고 있다 보면 어, 와서 물어줍니다. 자, 어, 이거 도다리인데? 도다리네요. 일단은, 일단은 첫수가 얘로 나왔습니다. 자, 두두두게 나왔습니다. 뭐가 나오나 보시죠. 뭐냐, 야, 이거 보리멸이네. 맞습니다. 아, 요거는 조금 묵직하네요. 두두두두 거립니다. 보시죠. 뭐가 나오나요? 아, 백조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백조기가 나왔습니다. 자, 하얀색 백조기. 원래는 장갑 끼고 하셔야 됩니다. 백조기. 제가 백조기가 잡히면 원래 꽉꽉 대는데, 백조기 하얀, 어, 사이즈는 이십 한 삼, 사?
아, 왜 안 나오냐? 아, 머리가, 머리가
예, 이빨도 날카로운데 얘 뭔가요? 매퉁인가요? 매퉁이? 봐주세요. 어, 어제 시장 가서 사오셨어요? 야,
더보트 밥상을 안 갖고 와서 어탐도 없습니다. 소나도 없고 관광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축하드려요.
나왔습니다.
어우, 이건 좋아. 어우, 이번 건 좋아, 좋아, 좋아. 맞아.
뭔가도 맞습니까, 이것도?
어우.
안 돼?
아이씨.
아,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어.
반장해. 네, 나오라는 백조기는 안 나오고 이따우 장대가 나옵니다. 야, 씨, 넌 싫어. 집에 가. 자, 방생합니다. 뭘까나? 보리멸인가? 좀 세게 치긴 하는데.
이거 한번 올리면 안 돼요.
백조기 나왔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마무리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하려고 들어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아이스박스에 들어있는 만쿠를 못했습니다. 아직은 조금 이르지만 손맛은 보기 좋은 하루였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불맛을 보려고 대기 중인 보리멸 그리고 손질되어 있는 백조기들입니다. 한쪽 옆에서는 맛있게 기름에 튀겨지고 있는 백조기들 한번 뒤집었습니다.
보시죠. 아, 소리 장난 아니네요. 대기 중이던 이 번 고객님들.